저는 냉장고를 부탁해 라고 하는 티비 프로를 참 좋아합니다. 저희 신대원 다닐 때 했다가 이제 방영이 폐, 폐지가 됐다가 다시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데요. 그 냉장고를 부탁해 라고 하는 프로그램은 개인이 사용하는 집에 있는 냉장고를 가져다가 그 안에 있는 재료들을 가지고 그 두 명의 셰프들이 요리를 경쟁하는 그런 프로입니다. 제가 이 프로를 좋아하는 이유는 셰프, 어, 셰프들마다 만드는 음식들이 다르고 그것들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냉장고 안에 있는 가치 잃은 음식들을 그들에게 다시금 가치를 충분히 찾아주는 그런 모습들 때문에 이 프로를 너무나도 좋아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바울은 큰 집에 여러 그릇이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 인생의 가치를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또한 가르쳐 줍니다. 우리 교회는 참 축복받는 교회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의 셰프들이 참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양한 셰프들에게서 나오는 음식들 먹어야 영양이 잘 공급될 것이고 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신앙이 되기 때문에 참 우리 교회는 축복받은 교회인 것 같습니다. 이 음식이 귀에 달지는 않아도, 입에 달지는 않아도 우리 영혼의 보약이라고 한다면 이 음식을 잘 곱씹어 드시길 원합니다. 뭐 여러분들은 성경 인물 중에 어떤 인물을 가장 좋아하시나요? 대부분 보면 우리 이제 자녀들이나 뭐 우리 손주들의 이름을 보면 거의 대부분 Bible name으로 많이 지어주고 있죠. 그래서 성경의 인물들 생각하면 우리는 믿음의 조상 하면 누가 생각나시나요? 아브라함입니다. 또 신약에서는 성경을 가장 많이 기록한 인물 하면 바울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과 바울이 훌륭한 인물이다라고 하는 것에 반대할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과 바울을 결론적으로 위대한 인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과 바울은 그렇게 자신들이 스스로 위대한 인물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었을까요? 이들의 모습을 보면, 이, 어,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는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하는 족장의 역사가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지금 있는 그곳에서 떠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갈 것을 요구하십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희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십이 장 사 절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사실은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로 보건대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 잘 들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실 당시에 가족을 떠난다고 하는 것은 엄청난 모험이고 목숨이 걸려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엄청난 요구에 아브라함이 반응했던 것입니다. 이 모습을 통해 우리는 아브라함이 어, 이 모습을 통해 우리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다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그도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으로 가라고 했을 때 그곳에 도착해서 살고 있었을 때 그는 어, 그곳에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살아갑니다. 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가나안을 주겠다라고 하시죠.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가나안, 가나안에 기근이 찾아왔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기근을 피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을 버리고 이집트로 내려갑니다. 또 아브라함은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거짓말을 합니다. 이복 누이였지만 성경은 그가 살려고 거짓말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의 삶을 보면 의로운 모습도 존재하지만 의롭지 못한 모습도 존재합니다. 성경은 이를 다 기록합니다. 특히 아브라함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믿지 못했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사 절과 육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아가 이르되 하늘을 우러러 뭇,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브라함에게는 자녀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자녀를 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성경은 이 모습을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은 모습으로 기록합니다. 그의 의로 여기셨다라고 증거합니다. 이 모습을 통해 아브라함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모습을 소유할 것 같지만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창세기 십육 장 일 절 이 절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그렇게 아브라함은 여종 하갈에게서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을 얻게 되었습니다. 인간의 생각으로 얻은 자녀였습니다. 그로 인한 분란의 모습들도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우리는 믿음의 조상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의 삶이 아니었습니다. 그럼 무엇이 더 중요할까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선택이었습니다. 하나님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실 분이라고 믿으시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먼저 선택하셨다라고 하는 그 사실도 믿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선택을 통해서 우리에게 복음이 선포되어지고 그 복음을 듣고 반응하여서 지금 우리는 이 자리에 앉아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아직 믿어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선, 선택은 성도를 끝까지 책임지는 성도의 견인의 모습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삶이 아브라함과 바울의 삶과 같은 이런 모습들을 원합니다. 누군가가 다 알아주는 그런 모습, 흔히 우리가 이, 이야기하는 성공적인 삶을 원합니다. 성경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기록되어져 있지만 이름조차 밝히지 않는 사람들도 등장하고 그들도 예수님께로부터 칭찬을 얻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에는 종의 병을 간절히 구했던 백부장에게 예수님께서 그를 칭찬하십니다. 누가복음 칠 장 구 절 하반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중에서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그의 이름은 기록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를 칭찬하시죠. 우리는 유명한 사람이 되기보다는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남들이 알아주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알아주시면 만족하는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여러 모습의 이야기를 해줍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아멘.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늘 생각나는 게 금수저, 흙수저 이야기가 생각이 납니다. 우리가 사는 시대에 우리는 금수저인가 흙수저인가? 뭐 목사님들 안에서도 아버지가 목사님이면 뭐 성골이고 장로의 자녀면 진골이고 하는 이런 이야기들이 떠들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출신 성분에 따라서 자신의 삶의 가치가 달라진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도 그럴까요? 금그릇, 은그릇, 나무그릇, 질그릇 여러 종류의 그릇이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누구든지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금그릇, 은그릇, 나무그릇, 질그릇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사진 띄워주시겠어요? 이게 뭔지 아십니까? 이게 뭔지 아세요? 나무 팔레트입니다.
어, 큰 물건을 옮기는 데 사용하는 나무 팔레트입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나눠주면 여러분 이것을 가지고 무엇을 하실 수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뭐 사용 못 하시겠죠. 왜 이런 걸 주나, 이런 가치 없는 걸 왜 주나, 뭐 이렇게 길에 널려 있잖아요. 그런데 저는 이 나무 팔레트가 참 좋습니다. 저에게는 참 귀한, 귀한 상품입니다. 이것들은 장인어른 농장에서 일을 하고 남았던, 남아서 저에게 주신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가지고 나무 그네 의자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그네 의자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노는 놀이터에 이렇게 걸어 두었습니다. 저는 나무, 어, 팔레트를 분리하고 못을 빼고 다듬고 자르고 다듬고, 그래서 자녀들이 놀 수 있는, 아, 예, 아주 뭐라 이렇게 다듬고 이렇게 <laughs> 못을 빼고, 그래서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이런 클라이밍도 집에 만들어 두었습니다. 어떤 이들에게는 이 나무를, 이 나무 팔레트를 주면 너무 가치 없게 여기지만, 어떤 이들에게는 이 나무 팔레트가 그네 의자가 되고 또 클라이밍 벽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가치를 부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어떤 사람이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가치가 달라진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나는 어떤 가치를 가진 사람인지 지금 당장은 모릅니다. 지금 잘 나가는 사람이 있다라고 해서 계속 잘 나가는 법도 없고, 지금 아무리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도 나중에는 많은 사람들의 찬사를 받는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누가 사용해야 할까요? 하나님이 사용하시면 우리의 가치는 우리가 생각하는 모습 그 이상의 가치를 갖게 됩니다. 나무 팔레트에 못을 빼고 분리하고 거친, 어, 거친 면을 다듬기 시작하면, 그러면서 대패질을 하고 샌딩질을 합니다. 그러면 나무의 결이 다시금 살아납니다. 그래서 뽀얀 면을 얻을 수 있게 되고, 어, 이 가치를 다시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다듬으셔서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다듬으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으로 살게 하셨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그렇게 될지 몰랐습니다. 시간이 흐른 후에 후대 사람들이 그들을 믿음의 조상으로 그리고 복음의 전파자로 인정해 줄, 어, 주는 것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신앙의 여정 가운데 넘어지기도 하고 나 같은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며 자책하기도 합니다. 또 세상에 여러, 세상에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며 나의 삶에 가치 없는 것 같은 삶이 산, 어, 사는 것 같은 그런 모습으로 생각하기도 합니다. 내가 어떤 이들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며 살아갈 수 있을까로 생각하기도 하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큰 가치를 부여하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우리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하는 가치를 부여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깨끗한 그릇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사용하기 편한 그릇으로 준비되어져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야 주인이 쓸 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목수가 나무를 사용하기 위해서 대패질을 하고 샌딩질을 하는데 어떤 나무들은 옹이가 너무나도 박혀 있어서 사용하기 힘든 나무들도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여러 굴곡진 삶으로 우리의 삶이 다듬어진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사용하실 때에 아멘 하며 순종할 수 있는 모습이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도 타락하여서 지옥의 불쏘시개로 사용되어질 우리를 다시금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큰 가치를 조건 없이 부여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냥 버려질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고 찾아오셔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다 라고 하는 중요한 가치를 부여하셨다라는 것이죠. 부모는 자녀를 가치 없게 사용하지 않습니다. 부모는 자녀의 가치를 높이려고 노력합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선택하셔서 우리의 가치를 높이십니다. 또한 하나님 앞에서는 어떤 가치를 가진다고 해도 결국 큰 의미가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하나님께 사용하실, 준, 어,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일꾼으로 준비되어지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선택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주님의 자녀로 선택된 자녀라면 우리는 자녀됨의 모습을 가져야 합니다. 입술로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모습들, 하나님을 인정했다면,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고 있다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순종하는 모습도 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는 모습 또한 우리 안에 있다라는 것이죠. 또한 우리의 연약함을 발견했다라고 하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는데 내가 하나님의 그 선택에, 하나님이 나의 부르심에 그렇게 응답하지 못한 것을 내가 깨달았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회개하며 다시금 주님께로 돌이켜야 된다라는 것이죠. 절대주권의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다라고 한다면, 우리 아버지시라고 한다면 세상의 인맥을 찾아다닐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그렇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할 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가치를 스스로 높이는 일이 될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우리의 삶의 미래가 더 나아지지 않는 것 같고 답답하고 끝날 것 같지 않는 그런 어려운 어둠 속에 있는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우리가 바라보았던 그 하나님을 끝까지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듬어 사용하실 것입니다. 이제 은퇴할 나이가 되었고 이 나이에 내가 무엇을 할 수 있겠어 라고 하는 이 생각 또한 우리는 넣어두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시간에 우리는 아직도 더 주님의 뜻을 기다려야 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 의지해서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삶이 다하는 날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 천국의 영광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선으로 이끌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함으로 깨끗하게 준비되어져 귀히 사용, 사용되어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깨끗이 준비되어지는 것은 죄를 멀리하는 삶입니다. 세상의 가치관에서 벗어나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을 채우는 삶입니다. 뒤로 물러서시지 마십시오. 지금도 우리를 다듬고 계십니다. 내가 나의 때를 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때를 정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준비하며 우리에게 맡겨놓으신 사명을 다함으로써 우리를 스스로 깨끗하게 준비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물질로, 명예로 여러분들의 삶의 가치를 높이는 것은 세상의 가치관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면 그 높은 가치를 가진 사람이 됩니다. 다만 그렇다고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느냐? 그것은 또한 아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들은 늘 하나님 앞에서 최선의 모습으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도 그랬고 바울도 그랬습니다. 종교개혁, 종교개혁자들도 그랬고 믿음의 선조들은 가만히 앉아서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성장하기를 바라지 않았습니다. 늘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기도하며 연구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발버둥 치는 삶을 살았다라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의 가치는 우리의 출신이나 세상의 성공에 있지 않습니다. 오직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사용하실 때 우리의 가장 높은 가치를 갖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금그릇이든 질그릇이든 상관없이 주인이신 하나님이 언제든지 사용하실 수 있게 우리 스스로를 깨끗하게 준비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이미 주어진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거룩한 가치를 우리에게 주신 삶의 모습입니다. 더욱 주님을 사모하며 삶에 주님과 늘 동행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프라이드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같이 찬양드리겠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주님의 지혜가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주님의 능력이 없으면 나는 한순간도 못 삽니다. 주님의 생명이 없으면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것. 나는 오직 한 분 바랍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구원, 나의 다시 한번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주님의 지혜가 없으면 이제 내가 사는 것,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것. 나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때로는 세상 기준 앞에서 초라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금그릇과 은그릇 같은 사람들 앞에서 나는 그저 질그릇과 같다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붙드시면 흙으로 만드신 그릇임에도 귀히 쓰임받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주님, 우리를 깨끗하게 준비된 그릇으로 다듬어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매일 자신을 거룩하게 하며 작은 일에도 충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와 가정과 일터에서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흠맞고 부족한 우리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주셔서 이제는 우리를 통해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눈으로 작고 보잘것없는 우리이지만 하나님께서 쓰임받는 귀한 그릇이 되어 이 예배 가운데 또 아버지 하나님께 온전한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가 결단과 순종으로 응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